할렐루야.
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부흥을 경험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신앙 부흥의 선지자라고 불리웁니다. 그는 선지자들 중에서도 매우 이른 시기인 요아스 통치 BC 835년 초기에 유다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선지자 요엘은 메뚜기 재앙을 예고했고 성령이 모든 육체에 부어주실 것을 최초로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는 가뭄이 심했고 메뚜기 재앙으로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했습니다. 백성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인지도 깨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엘은 백성들의 영적 생활의 슬픈 현실을 지적하고 그것이 재앙이 되었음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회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지자 메시지는 주의 날로서 심판의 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엘서는 짧습니다. 1장, 2장, 3장까지인데 3장까지 있는 가운데서 주님의 날의 심판의 날을 세 번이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진정한 부흥을 원한다면 진실한 회개가 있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서는 회개의 책이라고도 말합니다. 마음을 찢으면 휘장이 찢어지고 하늘이 갈라지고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더운 여름에 6주 동안 제가 요엘서를 6번 설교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흥을 경험하라. 다음 주는 임박한 재앙에서 벗어나라. 그 다음 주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다음 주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라. 그 다음 주는 여호사밧 골짜기의 심판을 보라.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백성은 미래가 있다. 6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부흥을 경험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요엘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브두엘의 아들입니다. 그는 이 땅에 일어날 심각한 재앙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요엘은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고 1장 2절에 질문합니다. 이것은 이 재앙에 대하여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일어날 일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1장 4절에도 그렇게 말해서 팥죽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항충이 먹었도다.
한 번도 아니고요. 네 번에 반복해서 먹으니까 남은 것이 없습니다. 오늘 네 종류의 곤충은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땅을 황폐하게 하는 곤충 네 종류가 등장하고 있는데 모두가 메뚜기와 관련된 용어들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등은 메뚜기를 가리키는 각기 다른 네 개의 히브리어 이름이 있는데, 첫 번째 것은 가잠이고, 두 번째 것은 아르베이고, 세 번째 것은 예렙이고, 네 번째 것은 차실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들은 각각 다른 어원으로 메뚜기 특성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가잠은 자르다는 의미도 있고, 아르베는 많은 때 물이라는 뜻이 있고, 예렙은 급하게 갉아먹는 모습을 가리키며, 차실은 끝장을 낸다는, 다 태워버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른 용어로 동일한 메뚜기를 언급하는 것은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가잠이라는 것은요, 킹제임스 번역에 palmer worm이라고 했습니다. Palmer worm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모충인데 나방의 유충이라는 뜻입니다. Palmer worm은 애벌레 단계에 있는 메뚜기를 말합니다. 어원을 보면 to devour라고 해갖고요, 먹어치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장 단계에 있는 메뚜기의 활동을 표현하는 말로 눈에 보이는 것은 무엇인지 먹어치운다는 뜻입니다. 이 벌레는 그룹으로 이동하는 군대로 농작물과 초목에 피해를 입히는 그런 애벌레인 것입니다. 여러분, 시골 살 때 저는 누에 치는 것을 봤습니다. 조그만 누에를 갖다가 방에, 따뜻한 방에 넣으면요, 다 알을 까고 다 나옵니다. 조그만 벌레들입니다. 근데 뽕잎을 막 쓸어갖고 먹이면요, 그게 얼마나 왕성하게 먹이면 뽕잎이 금방 없어집니다. 자라고 조금 더 자라고 자라다 보면 얼마나 손가락 크기만 하게도 커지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누에 때문에 방에 자지를 못해요. 다 방 안에 누에가 다 있습니다. 이거 4주 동안 누에가 자게 하는데요. 어릴 때 놀라운 것은 누에가 뽕잎 먹는 소리만 들으면 너무 무서워. 바람 소리가 쫙 하면서 뽕잎을 얼마나 삽시간에 먹어치워. 그러니까 이 누에를 치는 집은요, 이제 뽕잎이 없으니까 저 산 뽕잎을 따러 산에 가갖고 하루 종일 따다닙니다. 4주 동안 계속해서 뽕잎을 매면 나중에 그게 커서 누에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나무를 꺾었다가 갖다 놓으면 막 소나무에 올라가서 이제 그 실을 뿜어내며 집을 짓고 그게 이제 번데기가 되는 거예요.
한번 시작하면 끊임없이 다 먹어치운다는 사실. 두 번째는 아르베라는 단어인데 이 또한 메뚜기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어원은 물이 또 빠르게 상승하다는 뜻인데요. 흩어지지 않고 움직이는 메뚜기 떼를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뚜기가 한 마리면 걱정을 안 하는데요. 수천 마리, 수백 마리가 한번 모여들고 온 농작물에 가라앉게 되면 쑥대밭을 외치고 황폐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 뉴스를 보면 수백 마리, 수천억 마리의 메뚜기 떼가 한눈을 뒤엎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메뚜기 떼는 곡창지대를 옮겨다니며 닥치는 대로 작물을 먹어치웁니다. 다 자란 성체 메뚜기는 하루에 150km까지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매일 자기 몸무게만큼 작물을 먹어치우는 것입니다. 만약 한반도에 이 메뚜기 떼가 내려앉으면 일주일 안에 모든 작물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작물을 다 망가뜨릴 수 있다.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세계 역사 가운데 메뚜기 재앙은 흔히 볼 수 있는데 노벨 문학상을 받은 폴 럭이라는 그 책에 보면 돼지 소설을 영화화했는데 이 영화에 보면 중국의 어마어마한 메뚜기 재앙이 와서 모든 농작물을 다 쓸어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1654년에는 대만의 메뚜기 재앙이 일어나 농산물을 다 모두 쓸어버렸다고 합니다. 8천여 명에게 굶어 죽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2004년에는 아프리카 세네갈에서 수십억 마리의 메뚜기가 침입해 국가 1년 곡식 생산량의 4분의 1을 먹어치웠다고 말합니다. 근데 요엘 선지자가 증거하는 메뚜기 재앙의 핵심은 뭐냐? 그것은 단순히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요엘이 증거하고 있는 궁극적인 메시지는요, 메뚜기 재앙의 경종에 불과하며 더 큰 국가적인 재앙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다가 국가적으로 모두 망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어 예렙은요, 이 단어는 킹제임스 번역에 cankerworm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유충은 자벌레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활동력 있는 메뚜기 형태를 갖춘 상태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날개가 없는 메뚜기인 것입니다. 헬라어로 번역한 구약성경 70인역에 보면 날개 없는 메뚜기로 표현했습니다. 네 번째 단어는 차실이라는 단어인데 킹제임스 번역에만 caterpillar라고 단어를 써 있습니다. 애벌레라는 뜻입니다. 특히 이것도 요엘서 1장 4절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역 성경을 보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항충, 이 메뚜기, 이 느치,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큰 피해를 준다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참 재미있는 것이요. 첫 번째 메뚜기를 뭐라고 하냐면 chewing Locust라고 말했습니다. Chewing. Chewing이라는 껍질을 씹다는 말입니다. 처음에는 메뚜기를 다 씹어버린다. 두 번째는 swarming locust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떼를 지어 우글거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crawling locust라 해서 기어다니며 날아가면서 다 먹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consuming locust라는 것은 태워버리고 소모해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팥죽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항충이 다 먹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팥중이, 메뚜기, 느치, 항충이는 모두 나뭇잎을 갉아먹고 사는 곤충들입니다. 메뚜기 재앙 같은 것을 쓴 땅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메뚜기 떼가 지나간 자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불난 장소처럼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생명의 원천이 없어서 영적으로 황폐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메뚜기가 지나가는 먹을 수 없는 삶은 바로 메마르고 비참합니다. 성령이 없는 것과 같다는 느낌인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메뚜기 떼는 땅의 모든 식물을 먹어치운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인간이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먹어치우고 황폐하게 만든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메뚜기 떼들은 땅을 점령해 버린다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깊이 숨겨놓은 것도 찾아내어 다 갉아먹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뚜기 떼의 재앙이 얼마나 심각한지 오늘 1장 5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라고 말합니다. 메뚜기 떼는 이스라엘 땅을 침입하는 큰 민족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The Great Nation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셀 수 없는 그런 수가 아주 나타나고 너무 강하고 1장 6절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먹어치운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힘있는 메뚜기 떼는 포도나무를 멸하며 무화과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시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온 땅은 울음으로 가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앞둔 처녀가 약혼한 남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굵은 베를 동이고 애곡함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소제와 전제로 드릴 제물이 없어서 슬퍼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가 모든 곡물을 가져가 모든 논밭은 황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땅은 말라버렸고 곡식과 포도를 수확하지 못해 포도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밀과 보리 수확을 하지 못할 농부들과 포도원 관리들은 애곡했다고 했습니다. 메뚜기 떼들은 농산물뿐만 아니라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대추나무, 사과나무 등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게 함으로 사람의 즐거움을 빼앗아가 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앗아갔다는 것입니다. 축복이란 말을 잊어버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메뚜기 떼의 공격이 얼마나 심각한 재앙인지를 오늘 요엘서 1장 16절에서 20절에 황폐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께서 내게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라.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라. 여러분, 메뚜기의 재앙은 땅을 황폐하게 했습니다. 가뭄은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식물을 빼앗아갔습니다. 인간이 먹을 수 있는 모든 식물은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집 성전은 기쁨을 잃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뿌린 씨는 싹이 트기 전에 썩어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고가 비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통장이 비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창고에 쌓이는 모든 곡물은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가축들은 먹을 수 있는 풀이 없어 굶어 죽었습니다. 굶어 또 죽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불이 내려 목초지와 모든 나무들을 태워버렸습니다. 야생동물들은 시내가 말라 물 부족으로 헐떡거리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보이는 모든 환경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여기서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백성은 하나님의 훈련 안에서 겸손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겸손한 자에게 찾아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희망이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요엘서 1장 13절에서 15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라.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라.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합니다. 회개하며 하나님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어려움이 닥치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서부터 떠나갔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1장 13절을 15절을 계속해서 보면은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 이르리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희망이 없는 세상, 아니 절망한 환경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 금식을 선포하고 모든 백성들이 모여 밤을 새우며 기도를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옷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생활 속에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먹는 것 외에도 힘든 일이 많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와 우리는 회개하며 여호와 이름을 부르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금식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재앙을 극복할 수 있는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해본 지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 나와 울어본 지가 언제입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있는데 그 희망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밤중에 솔로몬 왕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말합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 떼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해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과 승리가 우리 힘으로 된다는 것은 잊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힘없이 주저앉았을 때 하나님을 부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인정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길을 잃고 잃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합니다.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웁니다. 그럼 엄마가 오든가 경찰이 오든가 이웃사람이 와서 아이를 구원시켜줍니다. 아이의 엄마를 찾아줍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어렵다고 아프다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나와 우는 회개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육신에 필요한 음식을 금하는 것이 하나님의 동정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음식의 위대한 가치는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가 갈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할 때 성령이 나리는 것입니다. 보통 인간의 약한 모습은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느낌을 갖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을 길러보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교만은요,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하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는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축복과 우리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야고보서 4장 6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망은요, 그들 스스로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을 거부할 수 없고요. 그들은 이런 환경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메뚜기 떼와 대화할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가뭄 중에 비를 내리게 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완전한 절망 그 자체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힘으로 이런 비극적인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대답은 한 가지뿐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생각대로 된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항폐하고 파괴된 원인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바로 그들의 교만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겸손은 다시 그들을 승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 yes하는 것보다 세상에 yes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yes하는 사람이 되고 세상에 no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합니다. 오래전 제가 캐나다에서 유학할 때 타이타닉호 영화를 처음 상영할 때 본 일이 있습니다. 그때 생각한 것은 배는 저렇게 침몰하고 사람들은 저렇게 죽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그 타이타닉 배의 길이가 300m가 넘었고 화로운 유람선입니다. 이 타이타닉 호에서는 영국에서 뉴욕으로 출항을 하면서 사람이 1,500명이 익사하는 최악의 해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캐나다 토론토에 유학할 때 조지라는 영국계 캐나다 친구 목사가 있었는데 자기가 늘 하는 말이 그럽니다. 군인에 있던 저의 자기 할아버지가 타이타닉 호를 타라고 뉴욕으로 오라고 배표를 사다가 살라는데 표가 없어 구원을 사지 못하고 그 배에 승선하지 못하고 다른 배를 타고 자기가 왔기 때문에 태어났다고 늘 저에게 여러 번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배를 타게 했으면 자기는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배에 배표가 없어서 결국 다른 배를 타고 왔다고 말합니다. 그동안 가장 일반적으로 받았던 침몰 사고의 원인, 타이타닉이 왜 부딪혀서 얼음 빙상에 부딪혀서 침몰했습니까? 큰 구멍이 뚫려 물이 들어와 침몰한 것으로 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 잠수부들과 과학자들 구성된 국제적 조사팀이 음파 조사를 통해 바다 밑 2.5마일 아래 진흙 속에 묵혀있는 이 배를 탐사한 결과 배의 파손 부분은 예상외로 작았고 배 옆에 큰 구멍이 뚫린 것이 아니라 비교적 작은 틈새들이 여러 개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믿음이 있다고 해도요, 아주 작은 교만과 같은 틈새가 있을 때 우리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뭘 믿음이 있노라 해도 우리의 작은 조그만 잘못, 정말 그런 틈새가 있으면 교만, 그것이 우리 곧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만이 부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교만은 패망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 눈물에 기도하는 사람이 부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하는 사람만이 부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재앙은 없어야 합니다. 여호와께 드릴 제물이 없어 예배를 중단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물질의 물꼬를 트는 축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의 겸손한 기도를 통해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요엘서를 보면서요, 왜 어려움을 당했는가? 하나님께 돌아섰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뒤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내 이런 어려운 삶이 있는가? 다시 하나님께 나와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도 회개가 있고 여러분의 삶에도 눈물의 기도가 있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축복의 길이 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